물고 물고 놀아. 슬기. 왜 왜 왜 왜 왜? 제니 왔어? 환장하고 먹네. 맛있지 아지피아? 엄청 좋아하지 이 사료. 단백질이 삼십칠 퍼센트. 엄청 많이 먹으면 살쪄요. 하루에 어, 삼백오십 그램 얘 몸무게가. 그러니까 종이컵 한 세 개 정도 될까? 무슨 소리야 슬기야, 무슨 소리야. 어우, 등치 좀 봐. 무슨 소리야. 어, 삐오차가 오네. 삐오차가 오네. 슬기 먹어. 상관없죠 먹어. 제니도 엄청 먹네. 제니 맛있지? 제니 맛있지? 맛있대. <laughs> 다 먹었어? 나와. 응, 가자, 나가자, 나가자. 어, 자, 운동하러 가자. 자, 운동하러 갑시다. 아, 가, 가라, 가라, 가라. 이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찌는데. 아, 발. 이리 와봐, 너. 강산아. 슬기야, 고마워. 아휴. 이 강산이랑 주면 얘가 다 먹겠는데, 얘 살 더 찌겠는데. 다 먹었어? <laughs> 다, 다 먹었어. 한 톨, 두 톨, 세 톨 남았다. 제니가 마무리. 제니도 잘 먹네. 다니도 잘 먹던데. 없어. 슬기 없어. 다 먹었어. <laughs> 여기 아지피아 플러스예요. 예. 도그피아는 좀 더 알이 굵고 아지피아는 조금 알이 가늘어요. 개들이 원래 이게 삼키지가 않아서 막, 아니 저 씹지가 않아서 보면은 어, 아니 어디 갔냐? 어, 단백질 아니 삼십사 퍼센트구나. 지방 이십 퍼센트. 이 지방 이게 많이 먹으면 지방이 좀 많아서 설사할 수도 있어요. 우리 사냥할 때 개들 이거 많이 먹였었거든. 가자, 나가자. 제니 왔다. 제니 배부르게 다 먹었어. 응? 어우, 얘 제발 목둘레 봐. 목둘레햄, 배둘레햄. 어우, 다니는 배둘레햄, 제 목둘레햄. 제니 또 많이 먹었어요. 하... 금동이가 잘 안 먹어서 두 포대를 샀는데 금동이가 또 안 먹네 그것도. <laughs> 씨. 아유, 애새끼라고 진짜. 슬기, 슬기, 슬기 이리 와봐. 누구야 저거? 누가 저 덮어놓은 걸? 바람이 그랬나? 바람이 그랬겠죠? 저 깔고 저기 저 박는 걸로 고정해야 되겠다. 그 다음에 저기 알이 작아서 저기 저 보라, 보라도 안 씻고 쉽게 넘길 수 있을까 해서 샀는데 한번 먹여봐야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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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마 부딪혔잖아. 아이고 부딪혔잖아. 발, 그렇지. <laughs> 발 이렇게 모으고 뛰는 거 봤어요? <laughs> 강산이 한번 뛰어봐. 어우, 이게 비 오는 날 똥 밟고선에 뛰어갖고 이 바지에다 도장 찍으면 아주 냄새가 그냥 또 갈아입어야 되니까 발 모으고 뛰는 게 제일 좋아요. 슬기, 우리 호박하고 여주가 잘 자라고 있죠? 니 또 뭘 물고 가나? 야야야, 대나무는 위험하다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야야. 아헤이, 저놈의 자식 저거 참. 대나무 물고 가다 자빠지면 큰일 납니다. 대나무가 아니구나. 이거 이 새끼야. 얘 뭐 하는 거야? 다니, 아, 다니야 왜? 이리 와, 다니 이리 와, 이리 와. 응, 이리 와. 강산이 왔어? 강산이 왔어? 다니 불렀는데 왜 네가 와? 제니야 더워서 그런지 다 들어갔다. 제니야 들어가자. 들어가 제니 들어가. 이리 와. 제니 들어가. 들어가 얼른 들어가. 그렇지. 들어가. 들어가 얼른. 응. 들어가. 번개 들어와. 번개 들어와. 그렇지. 아, 다 놀았어? 오리야.